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태성 종목인데요. 자, 태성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 주주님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여러분 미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주가 흐름 딱 보니까 벌써 심상치가 않거든요. 자, 일단은 주가가 8월 30일 날 고점은 찍었는데, 자, 이렇게 잠시 내려가는 것 싶더니 반등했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보니까 드디어 전일 대비 정규장에서 자, 2.90% 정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다고 한다면 뭔가 아쉬울 텐데 시간의 상한가를 가면서 자, 19,390원으로 최종 마무리를 한 점, 그쵸? 사실 그동안 주가가 조금 조정이 있었던 건 여러분, 아무래도 투자 경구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주가 조정도 있었지만, 자, 이제는 끝입니다. 자, 시외에서 쌍끌이 매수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이제 9월달 또 추석맞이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복합 동바 부지 매입이 끝났습니다. 총 194억 규모의 이 토지 취득 결정이 났는데, 정말 여러분 이제부터는 모든 것이 시작이에요. 다시 한번 매출 또한 조 단위로 주가는 초대박으로 갑니다. 좀 더 말씀드리면 천안 지역 천안 북부 일반 산업단지로부터 이 194억 규모의 토지를 취득하기로 공시를 했는데, 이 취득 금액이 자산 총액 대비 34.05%예요. 특히 취득 목적이 사업 확장 그리고 공장 제조 시설 추가 확대를 위한 부지 확보라는 점이겠죠. 사실 뭐 그간에 모두가 태성의 기술력이라든지 이 미래 사업을 믿어왔지만 가시화되지 않다 보니까 많은 좀 불안감과 함께 의심도 있었단 말이죠. 사실 노 대표님 얘기도 너무 장밋빛이어서 반신반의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일부 진성 투자자는 강한 믿음으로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히 오늘 부지 매입 공시에서 보듯이 이 태성이요, 실체적인 진실을 투자자에게 보여준 거고, 향후에 이제 순차적으로 계약 관련한 사항 등이 시간을 두고 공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앞만 보고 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이번 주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이 좋은 회사를 왜 매도를 하지? 너무 이상하지 않았나요? 이유가 있었겠죠. 지금 그들도 후회를 하고 있을 겁니다. 특히 이렇게 시간에 왜 상한가 가지 않지? 또 그 또한 주포의 자전거래에 의한 이 물량 확보 차원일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성 주주들에게는요, 반드시 그 보상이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사실 뭐 많은 걱정은요, 두려움으로 또 다가오잖아요. 아직도 태성에 대한 의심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이제 지속적인 우상향 한다고 믿고 또 그렇게 생각할 텐데, 이제 마음 편히 쉬고 또 내일 그리고 추석 이후에 태성의 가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는 것 또한 정말 기대감과 함께 즐거운 생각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사실 제가 여러분 그동안 정말 숱하게 태성에 대해서 많이 언급했잖아요. 인쇄회로 기판, 뭐 자동화 기계, 습식 설비 분야, 또 국내 최고 수준의 뭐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등등. 이제 본격적인 유리기판 장비 개발로 성장 모멘텀도 장착했겠다. 뭐 신사업 추진에다가 실적, 신사업 등등. 이제 여러분 이 자리 본격적인 폭등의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자, 주가는 확실하게 이렇게 크게 상승할 텐데, 특히 태성의 새로운 도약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크고 작은 호실적으로 인한 상승을 넘어서는 훨씬 더 큰 상승 탄력이 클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앞으로 태성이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또 새로운 모멘텀이 터져줄 텐데, 여러분들은 자, 좌우에 한눈 팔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태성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정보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문자로 태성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제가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토지 매입과 관련된 이슈, 또 정보, 모멘텀, 재료 담아놓은 분석된 자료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정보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요. 010-4984-1710으로 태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건데, 특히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고 싶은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셔서 확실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었지만요, 확실한 거 나왔습니다. 바로 194억 규모의 토지 취득 결정을 통한 이슈, 이 기사가 올라왔기 때문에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194억 규모의 토지를 취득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업 확장은 기본이고요. 공장에 따른 제조시설 추가 확대를 위한 부지 확보. 자, 결국 주식은 뭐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이슈나 재료나 이 모멘텀 꾸준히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이제 꽃을 피울 때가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 꾸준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이게 한 번으로 끝낼 단타 종목이 아니에요. 사실상 개별 종목들은 그때그때 이슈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지만 지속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금세 재료가 소멸되거나 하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하지만 태성은 여러분 정말 재무적으로 보나 여러 재료나 보나 단단하단 말이에요. 쉽게 무너지지 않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도 이렇게 확실한 기사와 함께 공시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 외에서도 상한가를 가게 된 거죠. 이제 앞으로 여러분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장에 내일 주말, 이제 추석인데 추석을 내가 어떻게 보냈는가 그 여부에 따라서 완전히 180도 주가의 향방은 달라져요. 특히 태성 더더욱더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일이 정말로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이왕지사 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고 또 탄력적으로 올라갈 종목 확실한 결과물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지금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상승 시그널 포착을 넘어서서 이제 급등 시그널까지요. 바로 이 자리로부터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이 정말 저가 매수의 기회이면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또 고점 매도의 전략까지도 세워 나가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와줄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될 텐데요. 이런 고민할 건 없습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도 받아보고 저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좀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태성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태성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건데 어차피 태성 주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보는 여러분 결국에는요, 업그레이드가 필요해요. 실시간 제 속보도 추가적으로 자료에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받아보셔야지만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어요. 안 그러시면 당연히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추가적인 질문은요, 다 허용이 돼요. 여러분 어떤 질문이든 간에 제가 다 답변 드릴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문자 남겨놓으셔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원하는 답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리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